안녕하세요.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 오늘은 부산 덕포에 있는 대구 시골 생막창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시골 생막창이지만 부산 사상에 있어요. 저는 고향이 대구라서 반가웠습니다. 저는 대구 사람이지만 정작 대구에서는 막창을 많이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벽에는 막창의 효능과 간단한 메뉴판, 막창과 삼겹 갈비살, 차돌박이, 곰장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가 좋았고 식사류도 깔끔하게 네 종류가 있었어요. 막창 삼 인분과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여기는 포장마차 분위기로 되어 있어서 더욱 먹을 맛이 났습니다. 철판을 데우고 좀 있다 보니까 바로 막창을 가져다 주셨어요. 수저와 물티슈를 세팅하고 좀 기다렸습니다. 밑반찬으로 스위트콘, 김치, 물김치, 막장, 고추, 다대기, 야채가 나왔습니다. 막장이 알던 것보다 견과 맛이 나고 고소해서 찍어 먹을 맛이 났습니다. 김치류도 깔끔했습니다. 고추 다대기는 막창도 잘 어울리지만 밥도둑일 것 같습니다. 밥을 샥샥 비벼서 계란 후라이랑 먹고 싶었어요. 맛없는 박-, 막창은 비린내가 심한데 이건 그런 꼬릿한 냄새가 없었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사장님도 막창에 자부심이 있어 보이셨어요. 마늘도 잘 구워서 같이 먹어주면 좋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좀 질겼다고 해야 하나요? 제가 먹은 막창 중에는 상당히 질겼던 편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구워도 질깃질깃해서 계속 씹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식감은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노릇하게 굽히고 기름도 옆으로 빠져서 담백하니 맛이 좋았습니다. 파 재래기랑 함께 먹었더니 또 다른 맛이 났어요. 된장찌개와 밥보다는 특색 있는 메뉴인 된장국수를 시켜봤습니다. 밥 대신 된장에 국수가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막창으로 좀 덜 찬 배를 꽉꽉 채워줍니다. 뜨끈하게 들어가니까 겨울에 딱 좋았습니다. 고소하게 잘 먹었어요. 된장국수는 국수 양도 꽤 많아서 좋았고 개인적으로 비빔밥보다 이게 더 좋았습니다. 비빔밥은 조금 무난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다른 블로그 평에 보면 비빔밥이 더 맛있다고 하는데 전 된장국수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말은 둘 다 괜찮다는 말이겠죠? 막창을 다 먹기 전에 국수에 막창을 한 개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된장국수가 막창의 고소함을 업시켜준다면 비빔국수는 상큼해서 한번 끊고 리프레시 해주는 느낌입니다. 블로그 평들이 여기 비빔밥 소스가 만든 것 같다고 했는데 확실히 시중 소스와는 조금 다른 듯 했습니다. 급식에서 먹었던 것도 같고 익숙하고 새콤달콤한 맛이 좀 사로잡는 그런 게 있어요. 오히려 저는 막창이 냄새가 안 났지만 좀 질긴 게 아쉬웠고 나머지는 다 무난무난 괜찮았습니다. 전체적인 평을 해보겠습니다. 막창평 삼 점 칠, 친절도평 삼 점 오, 위생평 오, 분위기평 삼 점 칠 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